포스트 승리 다시 태어난 김명원 세터예요. 자, 리시브 안 됐습니다. 싱글 토스 정석의 스파이크 바운드 됐어요. 박경민 리베로 오래오래 스파이크
바운드를 시킵니다. 이번에는 링컨의 안타, 박경민의 디그. 자, 하이볼. 김명근이 때렸어요. 하이. 자.
어택 커버됐고 오른쪽 오래오래 스파이크. 자, 디그 대결 마침표는 과연 정석이 때립니다. 밀어 때렸어요.
밀려요, 밀려요.
맞지 않았.
게 리시브가 안 되고 블로킹이 안 되다 보니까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자, 리시브 됐고요. 백어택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리시브가 될 때는 지금 곽승석 선수나 빠른 플레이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죠.
예. 지금 곽승석으로 가는 쪽은 괜찮아요. 백 퍼센트의 정확도입니다.
네.
예. 서브는 들어왔어요.
자, 서브 득점이에요.
서브 득점. 이수원 세터의 서브 득점. 팀 내 올 시즌 챔프전 첫 득점, 서브 득점을 한선수 세터가 만들어냅니다.
나눠주기 하지 말라. 이거 이런 얘기를 좀 들려주기도 합니다.
볼까요? 정한용의 서브 득점.
아, 서브 득점이에요.
야, 정한용 선수가 원포인트 서브를 합류해서 일을 내기 시작합니다. 연속 득점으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단 백삼 킬로미터의 예. 자, 김명원의 서브입니다. 역시 정지석 쪽이었고요. 백어택을 합니다. 자, 밀렸나요? 밀려나갔다는 지금 선심의 판정인데요. 자, 리시브 좀 짧았어요. 자, 백토스로 합니다. 삼 인 브로커 링컨 먼 걸 때립니다. 터치아웃. 잘 때렸네요. 링컨. 링컨.
네트에서 다소 떨어졌거든요. 거의 제자리 점프를 한다 그러면 낮은 쪽, 상대 낮은 쪽을 노리는 게 맞습니다.
예. 문성민의 서브. 자, 리시브 됐어요. 갑니다. 비석공. 정규 시즌의 상대전에 무려 열여덟 개의 블로킹이 있는 미들브로커였고요. 속공 부분 정규 시즌의 랭킹 사 위였던 김규민에요. 대한항공에서는 한 선수가 일 번 자리 출발입니다. 약간 변화가 있었네요. 허수봉으로 시작합니다.
아, 블로킹이에요.
원브로커 정지석 첫 번째 블로킹을 따냈고 정규 시즌에는 무려 열아홉 개의 상대전 블로킹이 있었어요.
높이, 특히나 상대에게 커버 이런 부분을 잘 찾아가는군요.
김명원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잘 됐어요. 정지석의 시속공 포인트를 만드는 정지석.
정지석 선수의 점수량, 이 득점량이 승리하고 또 비례한다고 봐야죠.
그런데 정지석 일 세트에 단 이 득점이었어요. 오의 서브. 자, 정지석 쪽이었고요. 속공으로 갑니다. 통합니다. 조재영.
역시 속공을 좀 적절히, 그것도 세터 앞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빈
문성민의 서브입니다. 연타. 리시브는 됐어요. 자, 시속이 손끝에 걸립니다. 비속공 김규민. 자, 한선수 세터 리시브가 되다 보니까 이제 속공이 자주 나오네요. 자, 리시브 늘어났습니다. 링컨의 후육에 밀어 때렸어요. 블록아웃. 링컨도 이제 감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짧게 비속공 샷 조재영 십 대 십 동점.
아, 허수봉의 리시브. 자, 이시우 어떻게 보냈습니다. 김명관. 문성민입니다. 몸을 이겨냈어요. 뛰어넣는데요.
올라가죠?
자, 뛰어넣고 김명관 언더토스로 합니다. 문성민 때리지 못하는군요. 자, 정지석 토스 안 좋아요. 하지만 링컨. 자, 링컨의 득점 갑니다. 자, 링컨의 강한 서브 일단 바운드 시켜놨고요.
아, 강한 서브.
허수봉 일단 넘깁니다. 자, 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갑니다. 시속으로 합니다. 곽승석. 곽승석이
역시 링컨 선수의 또 서브가 들어가다 보니까 손쉽게 득점을 하고 본인들 장점인 이 빠른 플레이가 살아나기 시작하네요.
그렇네요. 허수봉의 서브입니다. 자, 오은렬 갑니다. 링컨 터치아웃. 링컨이 확실히 살아났어요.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 오래오래 받고 석공 막혔어요. 어떡하모? 자, 침착하게 올려줍니다. 하, 맞지 않았어요. 자, 벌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선수 뛰어놓고 정석이 스파이크 확실하게 밀어 때리는 정석 씁니다.
상대가 어설픈 게 나왔을 때 그 기회를 포착하는 게 대한항공의 장점인데, 아, 그런 게 또 확실하게 드러난.
자, 김명관의 서브입니다. 석석의 리시브는 정확합니다. 비석골합니다. 성공. 이제 활발하게 시작합니다.
두 번째 세트 들어와서 확실히 공격적인 부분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리시브 좀 길었어요. 바운드 됐습니다. 넘어옵니다. 자, 침착하게 갑니다. 갑니다. 석공으로 갑니다. 따라갔어요. 다이빙 캐치 오은렬. 링컨 스파이크 또 냅니다.
아, 들어갔어요.
자, 이런 점수는 어마어마한 점수잖아요.
아, 아, 역으로 고비를 탈출하네요.
야, 오은렬 리베로의 기가 막힌 다이빙 캐치였어요.
거기에 또 링컨 선수에게 주는 거 잘 주기보다는 공격을 할 수 있게끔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야, 틸리카이넨 감독을 흥분시킵니다. 예, 격, 격한 네트 밖으로 들어옵니다. 누구한테? 정석이 시속공 코스를 때립니다. 정석.
첫 번째 세트 삼십삼 퍼센트대로 기억을 해보면 확실히 공격에 지금
자, 리시브 안 됐어요. 그리고 정석입니다. 바운드 됐습니다. 자, 동점 기회. 과연 하이모 어려우리 감아 때립니다만 링컨의 수비 정석 밀어넣기 성공이 됩니다. 정석.
좋은 선수들이 뛰다 보니까 조금 거칠게 받아준다 하더라도 두 번째 연결 마무리 이 밀어넣기라든지 처리하는 부분들이 대한항공이 왜 그 정규리그 때 쉽게 안 무너지는 팀이냐 이런 부분에서 나타나네요.
이런 것도 어찌됐든 간에 경기가 완전 올라온. 자, 하이모 세터의 서브 서브 득점! 이슈를 정확하게 공략을 해서 세트포인트를 만드는 한선수 세터 선수의 서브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리시브도 길었어요. 다이렉트로 하지만 막힙니다.
한선수 선수가 노련하다고 봐야죠.
예, 한선수 세터에게 막히면서 첫 득점은 허수봉의 서브. 자, 오은렬 리베로 리시브가 계속 흔들립니다. 링컨의 후위 공격 안쪽에 떨어졌어요. 링컨이 뚫어줍니다. 십사 득. 승석의 서브 오래오래 받습니다. 다시 한번 허수봉. 자, 어떻게 커버 됐어요. 박경민 리베로 이슈가 있어요. 이슈 막힙니다.
자, 블로킹이네요.
한선수 세터.
공격파고를 이런 데서 구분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슈가 따라갔습니다만 볼은 벌써 흘렀고 이러면서 삼 년 동안 비스스에 가보지 못했었고 사 년 만에 챔프전에 올라왔습니다.
네.
링컨의 스파이크 터치아웃. 어, 최민호의 서브.
자, 조정이 받고요. 조정이 뒤에서 자, 바운드 시켜놨습니다. 이슈. 오른쪽에서 오레올 어떻게 커버. 자, 김명관 언더토스로 다시 오레올에게. 자, 연결 안 좋아요. 연결 안 좋아요. 바운드 쉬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어택으로 하는데 맞지 않았어요. 자, 한선 세터는 링컨으로 갑니다. 자,
자, 다이브 캐치 수비됐고요. 바로 넘어왔습니다. 다시 한선수 정석의 스파이크. 자, 예, 살짝 하지만 바깥쪽에 떨어지는군요.
수비 좋네요. 사이드라인을 벗어났어요.
오레올
터치가 조금 거칠 뿐이지 잡아내서
배우고 그걸 가서 역이용하겠다.
네.
예, 배창인 인터뷰를 했습니다. 갑니다. 백어택으로 합니다. 자, 디그 됐어요. 허수봉 밀어넣기 막힙니다. 링컨이 있었어요. 링컨이 또 하나의 블로킹. 오늘 두 개. 오래오래 서브입니다. 정석의 리시브 좋아요. 정석의 백어택이 나와요.
뭐 미팅 감각이 올라오고 중앙 후위 공격까지 저렇게 만들어진다는 거 대한항공으로서 상당히 희망적인 부분입니다.
예, 좋아요. 초반에 공격망이 투입됐습니다. 자, 리시브 안 됐어요. 자, 따라붙는 기회 두 점차에서 한선, 이게 한선수 세터의 노련미.
노련
전력의 오십 퍼센트는 한선수 세터 아닌가요?
뭐 그렇다고 인정해야죠.
허수봉의 연타입니다. 자, 동점 기회예요. 정석 왼쪽, 정석의 스파이크. 자, 블록 팔로우 됐습니다. 누구한테 갈까요? 아하, 맞잖아요, 맞잖아요. 자, 다시 한번 갑니다. 한선수 정석의 앵글샷.
지금도 완전판 선수가 조금 급하지 않았나 싶어요. 이번에는 김명관 선수의 토스보다 오레올 선수가 조금.
예, 정규 시즌의 상대전에 두 경기 나왔었던 이수황입니다. 갑니다.
자, 블로킹이에요.
속공 블로킹 역전! 정석 선수의 역전 블로킹. 일 세트는 미들 블로커가 많이 뛰었었던 대한항공이었습니다. 갑니다. 허수봉의 후위 공격. 자, 바운드 됐어요. 바운드 됐어요. 일단 뛰어넣습니다. 정석 스파이크로 포인트를 만듭니다.
야, 이거를 공격으로 연결시켜요.
야, 이건 완전히 테크닉이네요.
와, 연결시킨 것도 대단하고 정지석 선수가 공격으로 또 선택을 한다는 거. 보통은 뒤에서 올라오는 거 저거 토스로 넘겨주거든요.
예. 자, 감. 자, 오래오래 받았어요. 오래오래 때립니다. 대각선 쪽 수비됐어요. 정성민 리베로 일단 뛰어넣습니다. 자, 링컨이 넘깁니다. 김명관이 받고 토스는 박경민. 자, 하이볼. 오래오래 밀어 때립니다. 정성민. 자, 링컨의 스파이크 역전 링컨.
잘 돌려치니까 오늘 경기에서 보면 어설픈 이상한 게 나온다든지 본인들이 기회 왔을 때 못 살리면 거의 백 퍼센트 상대가 점수를 따는 것 같은 이런 상황이네요.
예. 이제고요. 교체카드 이제 없습니다. 현대캐피탈. 자, 리시브 됐습니다. 갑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바운드 됐어요. 바운드 됐어요. 벌써 기회입니다. 오른쪽 문성민. 자, 정석의 리그예요. 자, 한선수 왼쪽으로 합니다. 곽승석! 노련한 곽승석이에요.
그걸 뚫어냅니다, 곽승석.
사실 대한정보 정석 곽승석.
그렇죠. 와, 이번에도 충분히 높이를 가져갔던 현대캐피탈인데 과감하게 사이를 노렸습니다.
예, 곽승석입니다. 자, 리시브 됐고요. 갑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또 하나의 디그입니다. 자, 이시우 일단 뛰어놓는데 일단 넘깁니다. 자, 한선수 세터의 선택은 곽승석으로 갑니다. 다시요. 곽승석 베테랑의 품격. 오늘 십 득점의 곽승석. 다시 동점. 자, 리시브 흔들렸고요. 자, 하이볼. 오래오래 오래 블로킹 포인트!
자, 블로킹이에요.
역전! 세트 포인트! 자, 갑니다. 링컨의 서브는 네트 맞고 들어왔어요!
자, 서비스에
세트를 끝냅니다. 링컨! 이렇게 끝나네요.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좀 있어야겠죠.
예. 자, 강한 서브.
자, 서비스점에 드디어 터지네요.
정석의 서브가 드디어 나옵니다. 정석이 챔프전 첫 서브 득점을 기록합니다.
끝납니다.
정석이 블로킹 부분 일 회 팀. 자, 리시브 또 안 됐고요. 언더토스로 합니다. 자, 허수봉. 허수봉의 스파이크 밀어 때립니다. 수비됐어요. 정석의 백어택 살려냅니다. 때릴 수는 없어요. 자, 한선수 바빠요. 오른쪽으로 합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포인트를 만드는 링컨.
이제 공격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죠, 대한항공이.
직선 쪽 리시브 받아냅니다. 곽승석. 백어택을 합니다. 정석. 확실히 루트가 굉장히 다양해졌죠.
그렇죠. 이번에도 최민호 선수까지 헷갈릴 정도로 앞에서 속공하고 이 왼쪽은 안 준다는 사이라고 그러죠. 소위. 계속해서 자기가 뛰어야 됩니다.
그럼요. 갑니다. 자, 허수봉의 스파이크가 막혔어요.
자, 블로킹이에요.
정석 선수의 서브입니다. 자, 이시우 쪽입니다. 리시브 또 안 돼요. 리시브 안 돼요. 연결이 어떨까요? 자, 허수봉의 스파이크 요로킹 됩니다. 벌 수 있는 기회 한선수 세터 곽승을 이용합니다. 뚫어내고 있어요. 곽승석. 야, 역시 힘나게 만드는군요.
네,
십일 득점의 곽승석 서브.
확실히 리드
자, 리시브 안 됐어요. 자, 넉점째 리시브 안 됐고요. 곽승석의 연타가 통하는군요.
이런 게 노련미라는 거죠.
예. 홍동. 자, 문성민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됐고요. 갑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바운드 됩니다. 다시 한번 링컨입니다. 터치아웃. 문성민의 몸에 맞고 나갑니다.
이번에도 한선수 세터가 넘어지면서 믿고 준 거거든요. 확실한 선택이 되면 저렇게 타점을 잡아서 칠 수 있는 공격이 링컨 선수에게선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자, 갑니다. 자, 토스 안 좋아요. 일단 바운드 시킵니다. 띄워놓고요. 허수봉이 쏩니다. 자, 링컨 몸으로 디그. 좁은 공간에서 포인트를 만드는 정지석. 여유가 있네요. 대한항공.
힘이 나네요.
네. 다시 홍동선을 빼고 이십, 이시우의 서브. 강한 서브입니다. 오은렬 버텨냈어요. 마중 나가는 한선수 세터. 링컨 스크린 블로커를 직선으로 뚫어냅니다.
공격적으로 무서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대한항공입니다.
자, 이렇게 리시브가 흔들렸을. 리시브는 정확합니다. 정지석 선수 시간차의 정지석입니다. 야, 뭐 여러 가지를 시도하네요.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거죠.
예.
그리고 대한항공도 여기서 느슨해지면 안 되는 게 오늘 경
자, 리시브 짧았습니다. 갑니다. 링컨의 스파이크 바운드 됩니다. 유효 블로킹. 자, 이현수 세터 맞지 않아요. 자, 오은렬부터 스타트. 계속 돌아갑니다. 모인지경. 조재영의 속공이 떨어지면서 자, 조재영의 서브였고요. 이슈. 아, 토스 안 좋아요. 자, 뛰어넣었습니다. 곽승석이 때리면 대각선 안쪽이에요.
안쪽이에요. 네.
매치 포인트. 곽승석은 십삼 득점.
도 그렇지만 첫 번째 세트부터 다른 선수들 감각적인 부분이 끌어올라올 때까지 버텨준 힘, 이게 또 대한항공의 어떤 일 위를 하고 우승에 가까운 팀이구나라는.
잠시만요. 판독 결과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자, 오늘 잠시 후에 오늘 경기에 또 수훈 선수를 만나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심심할 때 배구 어때?